네, 안녕하세요. 트렌드기어입니다. 오랜만에 자전거 리뷰 영상을 오늘 찍어보는데요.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바이크는 2019년형 메리다 스피더 900이라는 모델입니다. 메리다에서 하이브리드 카테고리 안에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 스피더 100, 200, 400, 500, 그리고 900 이렇게 구분되어 있고요. 지금 보여드릴 모델은 그 중에서도 제일 최상위에 있는 모델입니다. 예전에 스피더 900 말고 그 위에 스피더 5000이라는 모델이 있었는데 그 모델은 250만원 정도로 가격이 형성되어 있는 풀카본의 울테그라 구동계를 달고 있었지만 하이브리드 치고는 상당히 고가로서 수요가 좀 공급에 따라오지 못해서 드랍이 되었던 소위 말해 수입이 이제 중단이 됐습니다. 그래서 좀 더 대중성 있고 고스펙을 지향하는 스피더 900이라는 모델이 지금 메리다 하이브리드 스피더라는 장르에서 최상단에 위치해 있는 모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영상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지금 바로 제 옆에 스피더 900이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지금 바로 내일 출고가 예약된 모델이고요. 오늘 저녁 늦게 도착을 해서 지금 막 세팅 완료된 따끈따끈한 새 상품입니다. 스피더 모델의 장점은 가볍고 그 다음에 날렵한 주행 성능을 갖고 있다는 건데요. 지금 150만원의 가격에 울테그라 구동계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알루미늄 프레임과 카본 포크, 그리고 유압 디스크 브레이크까지 어떻게 보면 활용성이 아주 높은 자전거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이 모델을 찾으시는 분들의 특징은 로드 자전거를 타고 싶은데 로드 자전거가 가지는 그 포지션에 대한 불편함, 그리고 좀 더 강한 제동 성능, 그리고 가벼움, 이 세 가지 요건을 충족시키는 자전거를 찾다가 이 스피더 900까지 오게 되는데요. 스피더 900이 지금 150만원으로 책정되어 있지만 이 모델이 이 한 가지가 아니고 스피더 100, 200, 400, 500 이렇게 있기 때문에 자기가 가지고 있는 예산에 맞춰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그러면 스피더 900에 관해서 살펴보겠고요. 메리다에서는 하이브리드가 크게 두 가지로 구분이 됩니다. 스피더, 그 다음에 크로스웨이. 크로스웨이는 좀 더 MTB 성향에 짙은 바이크라고 할 수 있겠고요. 스피더라는 모델은 로드 자전거 성향이 짙은 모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둘 다 하이브리드지만 가지고 있는 특징이 다르기 때문에 오늘 리뷰를 보시고 비교해서 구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스피더 900에 대해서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스피더 900 모델에 관해서 살펴볼 텐데요. 지금 보시는 모델은 2019년형 모델입니다. 2018년형 모델하고 디자인 차이가 크게 나타나지 않는데요. 훨씬 더 고급스럽게 색깔이 바뀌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우선 프레임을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프레임은 메리다에서 이제 알루미늄 경량 프레임이 라이트 싱글 알루미늄 합금이고요. 그리고 카본은 메리다 카본 포크가 사용되어 있습니다. 우선 도장을 한번 살펴볼게요. 디자인을. 네, 가까이서 한번 보시면 훨씬 더 고급스럽습니다. 메탈릭 그레이 톤이고요. 얼핏 보면 약간 티타늄처럼 보입니다. 예전에 무츠라는 티탄 브랜드가 있었는데 무츠에서 나오는 티탄 색상과 거의 좀 유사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디자인이 상당히 고급스럽게 잘 나왔어요. 지금 스피더 900이 저희 쪽에서 출고가 됐는데 연령대들이 좀 높으세요. 보통 한 40대 이상 분들이 이 모델의 디자인을 좋아하시더라고요. 은은하게 좀 고급스러운 스타일인 것 같아요. 상단 디자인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이제 티타늄 메탈 그레이 색깔하고 샴페인 골드 포인트랑 그 다음에 레드 포인트가 주어진 고급스러운 디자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한번 보실게요. 네, 스피더 모델은 100부터 900까지 디자인은 동일하고요. 그리고 프레임의 소재도 동일합니다. 다만 이제 기어의 구동계의 스펙과 wheelset, 브레이크, 기타 등등 스펙이 달라지면서 위로 올라가게 됩니다. 지금 가장 궁금해하실 지금 스피더 900 모델의 무게는 실측으로 지금 이게 사이즈가 X 스몰인데요. 8.9kg가 나왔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페달과 물통, 그 다음에 라이트류를 달면 조금 더 증가하겠죠. 네, 그리고 구동계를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 스피더 900의 가장 큰 특징은 150만원의 소비자가에서 울테그라 구동계를 경험할 수 있다는 건데요. 지금 크랭크는 울테그라, 그 다음에 여기 앞변속기도 울테그라, 그 다음에 뒷드라일러까지 울테그라 구동계가 사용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 스피더 900이 가지고 있는 기어는 총 22단이고요. 크랭크는 50에 34T, 그리고 뒤에 sprocket은 11에 32T입니다. 요즘 나오는 로드 바이크, 그러니까 예전에는 11에 28T였지만 요새 2019년식들은 11에 30T까지 나오죠. 근데 스피더 900은 32T까지 나옵니다.
좀 더 언덕길에서 일반 road bike보다 훨씬 유리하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별도의 보통 road 타시는 분들이 uphill을 좀 더 수월하게 즐기기 위해서 32T로 변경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이 스피더 900 모델은 그런 변경 없이 순정 상태가 32T로 나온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네, 아까 말씀드렸듯이 사이즈는 X small이고요. 그리고 스피더 모델은 사이즈가 총 3가지로 구분되는데 X small, small, 그 다음에 small medium 이렇게 나갑니다. 숫자로 표기하면 475052 이렇게 나갑니다. 그 위로 그 아래로 사이즈들이 좀 더 있겠지만 국내에 수입되는 사이즈는 이렇게 총 3가지로 구분되니까 구입하실 때 사이즈 상담은 필수로 먼저 하시고 구입을 하시길 바랍니다. 네, 그리고 sprocket은 이제 울테그라가 아니고 105, 이게 5800이 쓰였고요. 네, 그리고 이제 변속기 부분 한번 볼게요. 네, 브레이크하고 변속기를 지금 보실 수가 있는데요. 시프터는 지금 시마노 SL RS700 모델이고요. 네, 이렇게 생겼고, 브레이크 같은 경우는 지금 시마노 M500 모델입니다. 예, 입문용 MTB 군에서 많이 쓰는 브레이크고요. 지금 이 정도만 해도 제동력이 충분합니다. 이렇게 보시고, 네, 시트 포스트는 이제 메리다 카본 부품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안장은 메리다 스포츠 SL. 네, 이거는 이제 메리다 road 라인업에 쓰이는 안장과 동일하고요. 그리고 이제 스피더 900 모델은 이 wheelset이 메리다에서는 이제 콤프, 그 다음에 엑스퍼트 이렇게 구분되어 있는데, 근데 wheelset을 한번 보실게요. wheelset은 이제 메리다 완성휠인데, 메리다 완성휠 중에서 이제 낮은 등급이 콤프고요. 그 다음에 높은 등급이 익스퍼트로 구분되어 있는데, 이 스피더 900 모델은 지금 메리다 익스퍼트 wheelset으로 구성되어 있죠. 네, 구름성이 상당히 괜찮고요. 별도의 이렇게 wheelset 업그레이드는 안 하셔도 충분한 주행 성능이 나온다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타이어는 컨티넨탈 울트라 스포츠 700에 28C 규격입니다. 이 부분도 보통 일반적인 road bike들은 지금 700에 23C, 25C 규격인데요. 지금 스피더 모델은 28C로 이제 일반 road보다 훨씬 더 두껍죠. 그래서 주행하실 때 좀 더 안정감 있게 하실 수가 있고요. 코너링 같은 거나 downhill 시 좀 더 안정감 있게 riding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네, 케이블들은 지금 다 internal 방식으로 프레임 안으로 지금 삽입이 되죠. 보실게요.
네, 이렇게 부품 구성들은 다 살펴봤고요. 스피더 모델이 가지고 있는 장점을 요약하자면 로드바이크 포지션이 좀 불편하신 분들, 그리고 자전거 출퇴근인데 조금 빠르게 자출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좀 더 가볍고 그 다음에 고성능 하이브리드 자전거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 스피더 모델이 딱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모델은 2019년형 스피더 900이라는 모델이고요. 스피더 100, 200, 400, 500 이렇게 구분되어 있으니까 자기가 가지고 있는 예산에 맞춰서 구입을 하시면 되고요. 디자인은 지금 스피더 100부터 900까지 프레임하고 포크는 동일하니까 그 부분 참고해 주시면 되고, 구동계와 그 다음에 브레이크, 기타 스펙적인 부분들이 달라지고 기어 단수도 역시 달라지겠죠. 그런 부분들을 잘 참고하셔가지고 구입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스피더 모델 지금 보시다시피 디자인도 상당히 고급스럽고 날렵하면서 스포티한 형태를 띠고 있죠. 네, 총평하자면 스피더 시리즈는 로드바이크 못지않은 스피드를 구현해낼 수 있고 좀 더 편안한 자세, 그리고 가벼운 무게, 그 다음에 로드바이크가 가지고 있는 기어를 그대로 쓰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전거 출퇴근하시는 분들하고 장거리 라이딩 여행을 계획 중이신 분들께 아주 좋은 자전거라고 할 수 있겠고요. 가격도 이 정도 스펙에 지금 이 가격이면 상당히 잘 나온 거라고 생각하고요. 디자인도 보편적이지 않은 이 독특한 개성 있는 디자인으로 멋을 잘 살린 것 같습니다. 메리다 스피더 모델을 오늘 살펴봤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메리다에서는 하이브리드 장르가 크게 두 가지로 구분된다고 했잖아요. 크로스웨이와 스피더 이렇게 두 가지로 구분되어 있는데, 오늘은 그 중에서 로드바이크 성향이 좀 더 짙은 스피더 모델을 살펴본 겁니다. 다음번에는 이제 크로스웨이 XT 에디션이라는 앞에 서스펜션이 달린 MTB스러운 하이브리드에 관해서 한번 살펴볼 텐데요. 그 모델과 비교하셔가지고 자기의 라이딩 스타일에 맞는 자전거로 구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